죽어도 오른쪽으로 죽고 싶습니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하지만 클럽이 닫히는 부분을 조금 열어드릴 수는 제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있습니다. 몸통의 회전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골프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혁태 프로입니다. 구독자분께서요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프로님, 제가 훅이 너무 심합니다. 제 훅을 좀 고쳐주세요. 너무 스트레스가 심합니다 라는 저에게 글을 주셨는데, 제가 그 글 중에서도 제일 인상적으로 읽었던 글이 뭐냐면요, 프로님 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 심한 나머지 죽어도 오른쪽으로 죽고 싶습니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훅이 나시는 분들 아무리 애를 써도 오른쪽으로 안 가거든요. 반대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도 똑같죠. 죽어도 왼쪽으로 죽고 싶거든요. 왜요? 아무리 내가 애를 써도 왼쪽으로 못 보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훅이 나시는 분들, 제가 아주 간단하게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 연습 한번 해보세요. 아마 이 연습 하나로 여러분의 훅이 교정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훅은 왜 나는 걸까요? 간단하게요, 훅이라는 건 클럽 페이스가 닫혔다는 거예요. 그쵸? 닫힌 것 중에서도 네, 크게 닫혔다는 거거든요. 그죠? 네, 왼쪽으로 엄청 휘었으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대부분 많은 분들이요, 팔이 맞으면서 뻗어지지 않고 공이 맞는 순간 안쪽으로 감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거겠죠. 그죠? 어, 이런 걸 거예요. 그러면 어디로 가요? 왼쪽으로 휘게 돼 있어요. 여러 가지 사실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사실 제가 어, 레슨을 할 때 실제로 보지 않고는 어떤 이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없지만, 없지만, 하지만 클럽이 닫히는 부분을 조금 열어드릴 수는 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텐데 간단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제가 왼쪽으로 보냈지만, 그죠? 제가 자유자재로 오른쪽으로도 보낼 수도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 내가 만들어 칠 수 있는 느낌을 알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간단한 방법 하나로 왼쪽으로 가셨던 거를 소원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보내실 수 있게끔 제가 소원을 한번 풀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간단한 연습부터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습 방법, 긴 클럽으로 팔의 느낌 느끼기입니다. 자, 그러면 제일 긴 클럽이 뭐예요? 드라이버죠. 네, 드라이버죠. 드라이버를 꺼내시고요. 자, 드라이버를 꺼낸 상태에서 기존의 그립에서 손 두 개 정도 앞으로, 네, 잡아주세요. 손 두 개 정도 앞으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연습을, 어, 할 건데요. 자, 첫 번째, 그대로 손목을 꺾어준다. 그대로 손목을 꺾어준다. 네, 정면에서도 그대로 손목을 꺾어준다.
그대로 손목을 꺾어준다. 자, 그리고요, 그대로 손목을 꺾고요. 그 상태 그대로 올려주세요. 그 상태 그대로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어떤 연습을 할 거냐면요. 네, 오른팔이 그대로 내려오면서 네, 일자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뭘 할 거냐면요. 이 오른쪽 팔꿈치가 그대로 밀고 나가면서 밀어줄 거예요. 대신에 오른쪽 팔꿈치를 밀어줄 건데, 이때 왼손이 앞에 나가 있으면서 오른손이 뒤에 있고, 그리고 그대로 오른팔을 뻗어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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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요. 꺾고, 꺾고, 그렇죠. 그리고 그대로 올라와서 내리고, 그 다음에 오른팔을 뻗어주는데, 네, 그렇죠. 이 연습을 왜 하냐면요. 자, 이렇게 되면 덮을까요? 절대 덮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대 기역을 지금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꺾고 백스윙하고 다운스윙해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와서 그대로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주는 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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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긴 클럽으로 하는 이유는 뭐냐면 가동 범위를 더 높이기 위해서 이 연습을 해줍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연습 방법, 드라이버 연습한 느낌 그대로 느껴보기입니다. 그래서 아이언을 먼저 잡으시고요. 아이언을 잡은 상태에서는 드라이버처럼 두 손이 아니라 한 손 정도 앞에 잡아주시고 똑같은 느낌으로 그대로 밀어볼 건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 꺾고 백스윙하고 그리고 내려오고 밀어볼 건데, 이때요, 페이스가 이렇게 끝나야 돼요. 네, 페이스가 이렇게 끝나야 돼요. 이렇게 끝나는 분들은 다 어떻게 해요? 또 엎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맞고 나서도 페이스가 열려있는 느낌으로. 이해되셨죠? 처음에는 세게 치지 마세요. 꺾고 올라오고 내려오고 그 다음에 툭 밀어보는 거예요. 이런 느낌. 네, 팔을 쭉 밀어보는 느낌. 네, 공이 어디로 가요? 오른쪽으로 가요. 왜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냐면요, 페이스를 그대로 유지시키기 때문이죠. 페이스를 그대로 유지시키기 때문이죠. 근데 하나 정도 낮게 잡은 이유는 뭐냐면 손목을 안 쓰겠다는 거예요. 그대로 밀게, 밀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연습은 뭐냐? 스윙 연결해 보기입니다. 꺾고 올라와서 내려와서 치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한번 원래 하던, 원래 하던 스윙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백스윙에서 투, 네, 페이스 그대로 네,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가요? 왼쪽으로 절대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아까 구분 동작을 연습하시고 난 다음에 연결 동작을 하는데, 연결 동작을 할 때도 네, 어떻게 해요? 천천히 먼저 해보는 거예요. 네, 해서 두.
네, 밀어보는 거예요. 페이스 그대로 보이게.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있습니다. 몸통의 역할입니다. 몸통의 역할이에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이 연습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몸통의 회전을 하면 안 됩니다. 몸통의 회전을 하지 마세요. 왜요? 팔을 뻗어주는 연습을 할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몸을 틀어버리잖아요. 채가 어디로 와요? 안으로 와버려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이 몸은 그대로 여기다 못을 박았다. 어, 몸은 움직이지 않는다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밀어볼 거예요. 이해되시죠? 몸통의 회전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그래서 여기서 네, 백스윙을 하고 네, 투, 민대, 오케이. 어디로 가요? 안 봐도 오른쪽이야. <laughs> 이해되셨죠? 네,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절대 왼쪽으로 가지 않고 팔에 밀어버리는, 팔을 밀 수 있는 느낌을 아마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네, 정상적인 그립으로 잡고, 네, 원래 내가 했던 스윙으로 볼을 쳐보기를 할 건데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뭐가 중요하냐면요. 절대적으로 스윙을 빠르게 하지 마세요. 왜요? 어느 정도 제어된 상태에서 내가 몸이 느껴지는 상태에서 볼을 쳐봐야 됩니다. 그래서 스윙을 굉장히 천천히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 오른팔 미는 느낌 정확하게 느낄 거고요. 몸통 회전 안 할 거예요. 그래서 네, 천천히 백 쭉 올라온 다음에 투 밀어보는 거예요. 네, 밀어보는 거예요. 그럼 어디로 가요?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확실하게 미는 동작에 대한 이해를 하나, 둘, 세 번에 걸쳐서 지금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연습하시고 난 다음에 스피드를 점점 붙이셔도 밀어버리는 거에 대한 느낌을 정확하게 알고 팔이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고 뻗어지는 거에 대한 느낌을 이해했기 때문에 훅을 완벽하게 교정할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제가 단계별로 확실하게 팔을 펴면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팔의 움직임을 방지하면서 확실한 훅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연습 정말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왼쪽으로 가셨던 분들 팔이 뻗어지면서 공의 구질이 바뀔 겁니다. 네, 앞으로도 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